경주거리 800m 토요경마 제주의 마지막 race 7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외곽으로 10번 골든뷰, 인코스 1번 연풍연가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10번, 1번, 6번, 7번 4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에서 근소하게 자리하고 있는 타조 문현직세 10번 골든뷰, 안쪽에서는 1번 연풍연가가 반마신차 2위권 밀려있고 그 뒷선 7번 한강과 안쪽에서는 6번 서부관객 차분하게 4위권, 중위권의 5번 태왕호와 안쪽에서 2번 명성시대가 근소하게 중위권 6위권에 자리했습니다. 선두 10번 골든뷰 4세 암말 타조 문현진 기수 호흡을 맞춥니다. 10번, 1번, 7번, 6번, 5번, 2번 순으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1번 연풍연가 바깥쪽 10번 골든뷰 두 마리 접전 중 외곽으로 7번 한강이 순식간에 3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한영민세 7번 한강과 안쪽에서는 10번 골든뷰가 근소하게 2위권 쳐져 있고 선두는 1번 연풍연가 33주를 출전한 휴양마 단독 선두 구식에 나섰습니다. 이때 채 외곽으로 5번 태왕호 타조 김원근 기수 순위를 2위권까지 바짝 끌어올립니다. 선두 1번 연풍연가를 위협하는 바깥쪽 5번 태왕호 근소합니다. 1번, 5번, 7번, 10번 1번, 5번, 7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직선주로에서 두 마리의 접전, 전현주 기세 1번 연풍연가 이를 위협해 들어왔던 5번.